오백십사 번 제로금리정책. 금융기관 간의 여유자금과 부족자금을 빌리는 단기금융시장에서 거래되는 초단기 자금의 금리를 영 퍼센트에 가까운 수준으로 떨어뜨리는 통화정책을 말한다. 중앙은행이 단기금리를 제로 근처로 유도하는 것은 시중 유동성을 풍부하게 하여 금융정책, 금융경색을 억제하고 경기침체를 극복하기 위한 목적인 것이 보통이다. 일본의 경우 천구백구십구 년 초 일본은행이 경기 활성화를 위해 콜금리를 영 점 영이 퍼센트까지 떨어뜨리며 제로금리 정책을 펼쳤으나 당초 기대만큼 소비나 투자 활성화가 이루어지지 않아 이천육 년 칠월 제로금리 정책을 폐기한 바 있다. 이와 관련하여 이천일 년 삼월 일본은행은 장기간의 경기침체에 벗어나기 위해 양적 완화 정책을 처음으로 도입했다. 양적 완화는 금리가 제로에 가까운 상태에서 경기 부양을 위해 국채 등 다양한 금융자산의 매입을 통해 <clears throat> 시중에 돈을 공급하는 것이다. 중앙은행이 금리를 조절해 간접적으로 시중 유동성을 조절하던 전통적인 방식과 달리 양적 완화는 금융자산 등을 사들이는 방법으로 시장의 통화량 자체를 늘리는 정책인데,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미국, 이유, 영국 등 국제적으로 도입이 확산돼 왔다. 이천팔 년 십이월 글로벌 금융위기로 미국도 제로금리를 도입하였다.